신약성경 73쪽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2절까지 말씀. 저희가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저를 부르라 하시니 저희가 그 소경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너를 부르신다 하매 소경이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소경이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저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쫓으니라. 아멘. 주신 말씀에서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허락하신 귀한 말씀으로 영의 양식을 삼고자 하오니 아버지여 마지막 때에 이 말씀이 우리의 생명 양식이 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영의 양약이 되게 하셔서 아버지여 상처 입은 심령들을 치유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머뭇거리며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담대함과 용기를 주시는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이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와 힘을 얻고 용기를 얻기를 원하옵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소경거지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소경이니까 앞을 못 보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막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만히 그 귀를 기울여 들어보니까 나사렛 예수시라는 예수님이 여기를 지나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소경 거지가 예수님이 어디쯤에 온지도 모르지만 아무튼 저쪽에서 웅성웅성거리고 막 떠들고 왁자지껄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니까 이 소경 거지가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소리를. 응? 예수님께 조용히 찾아가서 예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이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자기의 그 절박함을 가지고서 예수님을 부르짖는 겁니다. 뭐라고 그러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막 소리 지르니까 사람들이 저게 미쳤나 저게 왜 저래? 그러면서 조용히 해라, 시끄럽다, 잠잠하라 막 야단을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성경 말씀대로 말하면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심히, 더욱 심히. 48절입니다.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고 그랬으니까 많은 한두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도 조용히 해라, 저 사람도 조용히 해라, 또 여기저기에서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라, 잠잠하라, 시끄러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소리 소리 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머물러 서서 저를 부르라. 그러면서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길 원하느냐 그랬더니만 보기를 원하나이다. 응? 보기를 원하나이다. 응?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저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쫓으니라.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가 뭐라 하든, 누가 뭐라고 하든 예수를 쫓아가는 겁니다. 예수를. 누가 뭐라고 하든 내 믿음대로 예수님을 찾는 겁니다. 예수님을 소리소리 질러 부르짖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사람들은 믿음이 있노라 믿음이 있노라 하지만 그 믿음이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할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이 걱정 저 걱정으로만 휩싸여서 정말로 모나지 않게 정말로 그렇게 예수를 믿지만 그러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하든지 간에 내 사정, 내 형편, 내 고통, 내 환난이 가장 급한 겁니다. 그럼요. 그런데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조용히 해, 시끄러워, 소리소리 지르고 그러지 마라 그러면서 이 사람도 한마디 저 사람도 한마디 이 사람도 한마디 저 사람도 한마디. 그런데 그가 더욱 심히 더욱 심히 소리 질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교훈은 누가 뭐라 하든 누가 뭐라 하든. 두 번째 교훈은 여기 보시면 영적으로 이거 한번 풀이해 보시면 뭐라 그러냐? 뭘 하여 주길 원하느냐? 돈을 줄까? 떡을 줄까? 뭘 하여 주길 원하느냐 하니까 이 소경 바디매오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래요. 보기를 원하나이다. 여기서 육신의 눈을 떠서 사물을 갖다가 분별할 수 있고 사물을 판별할 수 있고 볼 수 있는 그러한 소경이 눈을 떠서 보는 것도 보는 것이지만 이걸 영적으로 풀이하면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어? 왜냐? 예수님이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도다 그래요. 바리새인들한테. 어? 이게 무슨 소리냐? 우리가 눈을 뜨고 있지만 사물을 보고 있지만 그 사물 뒤에서 역사하시는 진리의 사역을 갖다가 우리가 볼 수 없는 자들이 태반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보기는 보되 겉에서 일어나는 현상만 보지 말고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기까지 어떠한 힘과 어떠한 역학작용이 작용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가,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가, 이걸 갖다가 먼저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소경 바디매오는 돈을 원하지 않았고 장수하는 것, 그 밖에 기타 여러 가지 다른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가장 절박한 문제가 뭐냐? 못 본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보면 진리를 모른다는 겁니다. 영생에 이르는 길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풀이하면 감추인, 숨겨진 진리를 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기서의 이 바디매오의 믿음이란 것은 누가 뭐라 하든 자기의 원하는 것을 매달려 구하는 그러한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그거에 평판 신경 쓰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구원하신. 어쨌든 간에 사람이 자기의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아무리 꾸미고 가리고 감추고 아무리 처바르고 머리에다가 뭘 하고 장식을 하고 아무리 예쁜 옷을 입어도 그 사람의 본성적인 면을 갖다가 하나님은 바라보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벌거벗은 그러한 부끄러움을 가지고, 저는 그래요. 저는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럽습니다. 자랑스러운 게 아니라 부끄러워요. 왜? 내 속성을 다 꿰뚫어 보실 줄 믿으니까. 그걸 아니까. 그리고 감히 감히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서지 못하는 그러한 심령으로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속성을 모릅니까? 그 속의 생각과 그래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시옵소서. 주여, 내가 이렇게 죄악 속에 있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나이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그러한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많은 사람이 뭐라 하든 누가 뭐라 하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믿음을 가지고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주님을 찾으세요. 주를 부르세요. 주여! 주여! 하고 외치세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부르심에 응답하시면 여기 소경 바디매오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진리를 알므로, 영생하시는 그 기쁨을 알므로 여러분들의 그 기쁨을 누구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확신을 누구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죄악됨과 허물을 탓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부르짖어 찾는 자가 오죽했으면 그러겠냐, 오죽했으면 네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러겠냐 하면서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모든 것을 이해하실 그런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은 과감하게 소리질러 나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깨끗게 하시고 내게 저 천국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저 천국을 내게 주시옵소서. 소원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얼마나 많은 기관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여러 단체의 눈치를 보는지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송구스럽기 그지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치는 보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눈치는 보지 아니하고 사람들의 눈치만 봅니다. 예수님의 평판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의 평판만 두려워합니다. 아버지여, 이것이 어찌 육에 속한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저 천국에 속한 믿음이 되게 하시고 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그 누가 뭐라 하든 나는 내 믿음 가지고 내 열정을 가지고 십자가를 향하여 달려나가는 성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이 가면 갈수록 아버지여 시대가 악하여지고 원수마귀가 역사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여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의 충만함을 부으사 오직 진리만 쫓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걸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